제대 후에도 여전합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은 커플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배우 이연희 씨를 소개합니다. 자, 환상의 비주얼 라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이연희 씨까지 오셨는데요. 예, 팔짱을 지금 <laughs> 제안하셨는데 함께 시선 맞춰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볼게요. 옥택연 씨가 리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김태평 역의 옥택연 씨와 서준영 역의 이연희 씨를 모셨습니다. 극중 태평은 유일하게 죽음이 보이지 않는 준영을 만나면서 색다른 감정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6년 전 영화 결혼전야에서 특별한 케미를 자랑했던 두 배우는요, 더 게임을 통해서 두 번째로 호흡을 맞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배우와 스태프들이 이 작품의 관전 포인트로 두 사람의 비주얼 케미를 꼽은 만큼 두 분의 재회에 더욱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완벽한 비주얼 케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옥택연 씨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이연희 씨 단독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옥택연 씨는 이연희 씨에게 등을 보이지 않습니다.